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이 있는 첫개명이니로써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예육하라 종들아 두려워하고 따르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산전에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성기기를 죽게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연이나 죽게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아닙니다. 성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붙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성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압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 서와그 힘의 능력으로 간건하여 주고 마귀의 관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절실들을씁으다 마귀의 씨름은 칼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군대들과 이 어둠의 사당 주관자들과 하나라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각들를주어라이악 하나를 너희가 이미 대적하라 어. 모든 일에 행한 후에 의 서기 위함이라 아, 그런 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지고 그 위에 호신경을 붙이고 하늘의파으로 주기한 걸로 모든 응. 걸 어, 응. 위해 믿음의 불패를 가지고

하기 하죠 하십니다. 응. 잘했어.